신호가 걸렸습니다. 옆에는 학교. 30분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과연 몇 명이나 왔을지. 아마 민지쌤이랑 제가 가장 먼저 가지 않을까 싶어요. 빨리 바뀌어라.
그러니까 이거 대체.
제가 터쳤어요.
그러니까 두 개 했는데 무거워가지고 떨어지는 거예요.
중간 점검.
접착력이 부족해가지고. 그러던지 아니면 이걸 진짜 하던지.
회의 중.
잘 들어가긴 해요, 그거?
네, 들어가는 건 잘 들어가요.
근데 이게 모양을 잡으면서 해야 되는 거잖아, 얘는.
그거 보니까 앞뒤로 이렇게 하던데?
그래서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러니까 이거를 다 만들어 놓고 꼬는 거 아니에요?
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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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꽈가지고.
아닌가?
몰라.
여기 보면
몰라.
이렇게 하면 풍선을 끼울 때 이렇게 엇갈려서 끼우라고 돼 있거든요? 이렇게? 한쪽은 왼쪽, 한쪽은 오른쪽 이런 식으로. 그렇게 하고, 근데 이거를 하고 하고 뭔가 이게 나는 것 같아. 아니야. 그리고 양면 테이프 떼면 터져요. <laughs> 저도 떼다가 터진 것 같아요.
쌤이 그냥
발라도 돼요, 이거? 아, 중간에 잘. 근데 나 동안 풍선 받치개예요? <laughs>
이거 어떻게 지금은 양쪽에 옆에 근데 잠깐만 안 되겠다.
아,
얘 뜯으면 큰일 나겠죠?
네.
응. 양면 테이프가 덜 넣기 어려워.
이렇게 해서
오, 잘했다.
헐. 끝을 안 난 거 만든 거 같아. 이 정도 모양을 그냥 만들면
이거 찍어야지. 됐어, 보여줘요.
근데 그러면 이
카메라에.
어차피 한 번은
근데 그러면
오,
아니 여기 끈을
선을
오, 잘했다. 오, 모양이 나오는.
여기다가
세 개 이렇게 하고
<laughs> 저게 우리 그때 해드렸을 때예요? 저 사진? 아닌가?
맞아요.
맞죠?
뭐 롤링페이퍼.
그때, 롤.
이렇게 한 번만 하고 쌤 거기 어디예요?
아, 맞구나.
이거
아니, 너무까진 아닌데.
분리수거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맞아. 그거를 좀 더 펼치면 안 돼. 됐다. 지금 보여. <laughs> 잠시만요.
얘 진짜
어.
가운데? 이해하실 거예요. 얘를 가운데다 붙일까? 그게 제일 커가지고. 아닌가?
이게
근데 저 무거워서 붙으려나?
떨어졌네요.
V 해봐. 너 종민TV 나올 수 있다고. <laughs> 아, 귀엽다. 범준아. 귀여워. 인간 화환이네. <laughs> 너무 귀엽잖아. 자, 너 이제 너 인간 꽃이 된 거야. 범준아, 알았지? 너 역사 열심히 들었어? 막간 인터뷰. 아니요라고? 못해? 열심히 들었어? 게임 열심히 했어? 오, 그럼 너 축하할 자격이 있는 거야?
네.
오케이, 알겠음. <laughs> 지우야, 뭐 하는지 알고 왔어? <laughs> 그런데 왔는데 쌤이 막 이거 묶어주시는 거야? 소감이 어떠세요? <laughs> 귀여워. 지우야, 소감이 어때? 인간 꽃이 된 기분? <laughs> 감격스러워요. <laughs> 자, 저기 범준이랑 같이 서 있어봐. <laughs> 아, 니네 둘이 안 친하구나? <laughs> 아, 귀여워. 이제 곧 있으면 저 축하할 거야. 저거 봤어? 지우도 봤어? 이제 오면 열심히 축하하는 거야. 너희 임무를 다 하도록 해. <laughs> 아, 근데 눈치채실 것 같은데? 북소리.
불편하다.
승진 축하합니다. 승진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부장님. 승진 축하합니다. 우와.
아, 이거 내가 담겨?
<laughs>
아,
축하드려요.
아니, 안, 아,
<laughs>
맞습니다.
저기도 한번 봐주세요, 부장님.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.
백호동.
예쁘죠? <laughs>
선물들이 너무 포동포동한데?
귀엽죠?
아, 이거 언제 준비했대요?
저희 이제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드릴게요.
이거 언제 준비했어요? 오늘? 어제?
오늘.
오늘?
네.
아, 나 어제 잠깐 나오려고 했는데 나오셨으면.
그럴까봐 오늘 준비했어요.
잠깐이라도 오실까봐.
아, 쌤 저거 애들 선물 받아주세요.
아유, 뭐야, 이건. 와, 이거 언제 준비했대요?
<laughs>
아, 선생님, 눈물 나오잖아. 고마워, 고마워. 고맙다, 야.
귀여워. 귀여운 범준이지.
아, 이거 언제들 준비했대야? 정말 고맙습니다.
<laughs>
네, 고마워요.
축하드립니다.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.
아, 지금 요새 기분이 아주 착잡해요. 그래서 가려는 이 섭섭함하고 새로운 환경의 두려움도 그렇고 또 이게 부득이하게 또 이게 뭐 걸려가지고 지금 심신이 아주 다운돼 있는데 이 두 포동포동한 사람 때문에 아주 기분이 up되고 아, 너무 고맙습니다.
어.
이거 진짜 생각도 못하고 아침 왔는데 민지쌤이 저기서 자꾸 내 뒤를 따라오는 거야. 왜? 근데 카메라를 들고 있더라고. 근데 여기 어떤 승혜이가 이상하다고 교무실에 불이 다 꺼 있나 쌤들 찾는 있는데 이 양반들 이렇게 출근이 늦은 게 <laughs> 다 이렇게 있을 줄 몰랐네. 아, 우리 교무실 서프라이즈 좋아하는데 내가 이렇게 서프라이즈 나는 이거 뭐 해도 내일이지 않을까. <laughs> 아무튼 너무 고맙습니다.
네. <laughs> 축하드려요. <laughs>